좋은 아침입니다. 어제 하루도 잘 지내셨어요? 우리 찬양하시면서 굿모닝 채플 함께 드리겠습니다. 주님, 제 마음이 너무 둔해서 주님을 볼 수 없습니다. 이 땅에 속하여 이 땅만 보다가 주님 손을 놓쳤습니다. 나는 나그네로 왔는데 왜 주저앉게 되었나? 나는 청지기인데 언제부터 내 삶의 주인이 되어버렸나? 믿음이 없이는 기쁘시게 못하나니 고된 수고도 다 헛될 뿐이라. 믿음이 없어서 무너진 삶의 모든 자리에 다시 주님을 기다립니다. 다시 한번. 주님, 제 마음이 너무 둔해서 주님을 볼 수 없습니다. 이 땅에 속하여 이 땅만 보다가 주님 손을 놓쳤습니다. 나는 나그네로 왔는데 왜 주저앉게 되었나? 나는 청지기인데 언제부터 내 삶의 주인이 되어버렸나? 믿음이 없이는 기쁘시게 못하나니 고된 수고도 다 헛될 뿐이라. 믿음이 없어서 무너진 삶의 모든 자리에 다시 주님을 기다립니다.
믿음이 없이는 기쁘시게 못하나니 주를 찾는 자 반드시 만나리. 믿음이 없어서 무너진 삶의 모든 자리에 다시 주님을 기다립니다. 다시 주님을 기다립니다. 아멘. 자, 우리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이 아침에도 변함없이 주님 앞에 나아가 하나님 아무도 예배하지 않을지라도 또 아무도 주님을 찾지 않는 그런 날이 온다 할지라도 하나님 한 예배자가 되어서 하나님을 바라보고 주님 앞에 정말 예배하는 삶으로 우리의 인생을 살아갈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옵소서. 오늘 하루도 예배로 시작합니다. 이 채플을 통해 주님 만나주시고 말씀으로 나를 새롭게 하여 주시고 거룩하게 하여 주시고 오늘 살아갈 힘과 용기와 믿음 더하여 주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자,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은 시편 55편 21절부터 23절까지 말씀 제가 봉독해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그의 입은 우유 기름보다 미끄러우나 그의 마음은 전쟁이요 그의 말은 기름보다 유하나 실상은 뽑힌 칼이로다. 네 짐을 여호와께 맡기라. 그가 너를 붙드시고 의인의 요동함을 영원히 허락하지 아니하시리로다. 하나님이여, 주께서 그들로 파멸의 웅덩이에 빠지게 하시리이다. 피를 흘리게 하며 속이는 자들은 그들의 날의 반도 살지 못할 것이나 나는 주를 의지하리이다. 아멘. 우리나라의 그 젊은 분들이라면 한 번쯤은 해외에서 나와서 살고 싶은 그런 마음이 있으실 겁니다. 그리고 또 특히 자녀들을 가지고 계신 분들은 자녀들에게 그 외국어도 공부시켜주고 싶어서 조기 유학이나 해외 이민을 선택하시는 분들도 있으실 것 같습니다. 그런데 그 낯선 나라의 그 문화와 언어권에서 외국인으로 산다는 거는요, 쉽지 않습니다. 저도 여기서 외국인으로 살고 있거든요. 쉽지 않아요. 외국어가 능통한 분이라면 적응하기가 조금은 다른 분들보다는 쉬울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 하지만 그렇지 않을 경우에는 어쩔 수 없이 그곳에 있는 한국 사람에게 도움을 받아야 되는데, 그러다 보면은 도움도 받지만 한국 사람에게 크게 상처를 입고서 그 외국 생활에 정말 상처 속에서 살고 계신 분들도 사실은 꽤 많이 있습니다.
처음 외국에 나왔을 때 한국 사람에 대한 경계심도 있지만 일단 누군가에게 마음을 한번 열면 뭐 금세 형님 아우가 되고요, 언니 동생이 되더라고요. 사람이 많지 않으니까 뭐 만날 사람이 일단 많지 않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같이 밥을 먹고 자주 그냥 그 사람이랑 같이 자주 밥을 먹고 차도 마시고 장도 보러 가고 그 빠른 시간 안에 굉장히 빨리 가까워져요. 하지만 그 짧은 시간에 빨리 친해지다 보니까 서로에 대해서 다 알지는 못하는 거예요. 깊이 알지는 못하는 거예요. 그래서 뭐 의외의 모습에 쉽게 상처를 입는 경우도 굉장히 많이 봤습니다. 때문에 교민사회에서는 그렇게 친하던 사람이 어느 날 보면은 서로 원수가 되어 있는 경우도 많고요. 그 신뢰를 바탕으로 사기를 치는 사람들도 안타깝지만 종종 있는 일입니다. 그래서 이 좁은 교민사회에 살면서 그 배신의 상처 때문에 아예 한국 사람을 안 만나고 그냥 살려고 하는 사람들도 의외로 있고요. 그리고 심지어는 교회조차도 한국 사람들이 많으니까 안 나오려고 하는 사람들이 사실은 좀 있습니다. 우리가 살면서 겪을 수 있는 어떤 사람에 대한 어떤 이 배신의 상처를 벗어나려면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오늘 이 본문에서 주시는 교훈을 한번 좀 찾아봤으면 좋겠습니다. 성경학자들은 오늘 우리가 읽은 시편 55편이 압살롬의 반란과 관계가 있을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다윗이 이스라엘을 통치한 지 한 30년이 조금 지났습니다. 다윗은 이제 60대 초반에 노년의 왕이 되어 있었어요. 이 압살롬의 반란은 다윗이 죽기 전에, 다윗이 70세까지 살고 죽는데요. 다윗이 죽기 전에 9년 전에 있었던 사건이었습니다. 다윗의 아들 압살롬은 장남이 큰형이었던 암논을 살해한 사건 때문에 다윗으로부터 미움을 받았습니다. 이 압살롬은 형도 죽었겠다. 그리고 그 다음에 왕이 될 사람은 자기밖에 없다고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압살롬은 왕권에 대한 이 어떤 야망을 갖고 있었던 사람이었습니다. 그런데 이 압살롬의 야망을 조력해서 반란을 주도했던 인물이 누구냐면 아히도벨이라는 사람이었거든요. 다윗의 친구였습니다. 그리고 다윗의 참모였고 이스라엘의 뛰어난 아주 전략가였습니다. 다윗에게는 형제보다도 더 가까웠던 사람이었습니다. 그러나 이 아히도벨의 배신과 모략으로 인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의 마음이 다윗에게서 반란자였던 이 압살롬, 다윗의 아들이죠. 그러면서 젊고 또 잘생긴 이 압살롬에게로 그 마음들이 다 돌아가 버렸어요.
3절을 보시면 그것은 원수들이 말하는 소리와 악한 자들의 눈초리 때문입니다. 그들은 나에게 고통을 줍니다. 화를 내면서 나에게 욕설을 퍼붓습니다. 귀족들과 또 백성들 또 유력한 자들은 과거의 영웅이었던 이 다윗을 어느 순간부터 비난하기 시작하는 거예요. 수군거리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리고 당장이라도 왕좌에서 끌어내릴 그런 모양이었습니다. 다윗은 괴로움과 두려움 가운데 빠져서 진퇴양난의 어떤 상황이었습니다. 그에게 닥친 어려움 자체는 사실은 다윗은 너무나 많은 어려움들을 겪었기 때문에 그 어려움 자체는 그냥 견뎌낼 수 있었어요. 그 정도의 멘탈은 갖고 있었어요. 하지만 이 사람들의 배신이라는 거는 다윗에게는 견디기 힘든 어려움 중에 하나였습니다. 그것도 아주 가까운 사람의 배신은 너무나 큰 상처로 다윗에게 다가왔던 거죠. 하지만 그에겐 방법이 없었어요. 그래서 17절을 보시면 저녁에도 아침에도 대낮에도 나는 탄식하며 부르짖습니다. 그러면 여호와께서는 내 목소리를 들으실 것입니다. 다윗은 밤낮으로 하나님 앞에 탄식하며 부르짖었던 겁니다. 다윗은 하나님께서 자신의 부르짖음을 들으실 것을 확신했고, 그리고 안전하게 보호해 주실 것도 부르짖으면서 깨닫고 믿게 되었습니다. 시편 55편은 다윗의 이 배신의 상처로, 다윗은 배신의 상처로 지금 괴로워하고 고통 가운데 있는 거거든요. 그리고 두려워하고 큰 고통 속에 빠져있는, 슬픔 속에 빠져있는 다윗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하지만 그가 눈을 들어서 주님을 바라보고 전심으로 주님 앞에 부르짖을 때 하나님의 응답과 구원의 소망을 다시 다윗이 갖게 되는 모습 또한 보여주고 있습니다. 22절 말씀에서 여러분의 짐을 여호와께 맡기십시오. 그러면 그분이 여러분을 돌보실 것입니다. 그분은 절대로 의로운 사람을 넘어지게 하지 않을 것입니다. 여러분, 다윗이 오늘 마지막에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말하고 있는 거예요. 배신의 상처로 아파하는 사람들이 있습니까? 내가 복수할 수 없어요. 그래서도 안 됩니다. 하지만 모든 괴로움의 짐을 여호와께 맡기시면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돌보실 겁니다. 나의 삶을 보십시오. 지금 나의 모습을 한번 보십시오. 그분은 절대로 당신을 넘어지게 하지 않을 겁니다. 그리고 그 배신의 상처에서 벗어나서 하나님만을 바라보는 믿음의 사람이 되라고 권면하고 있는 거예요. 다윗 자신의 모습을 보라는 거예요. 나도 하나님 앞에 이렇게 건짐을 받았으니까 여호와께 모든 짐을 맡기십시오 라고 권면하고 있는 거죠. 오늘 우리에게 어떤 짐이 있든지, 여러분 그게 무엇이든 여호와께 그 짐을 맡기는 오늘 하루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기도하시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하나님 앞에 나아갑니다. 내 모든 무거운 짐들 십자가 앞에 내려놓고 주님께 맡깁니다. 내가 복수하려 들지 말고, 내가 원수를 갚으려고 하지 말고, 하나님께 모든 문제를 맡길 때 하나님께서 다윗을 건져주셨듯이 나의 삶을 건져주시고 나의 삶을 회복하시고 하나님께 영광이 되는 삶을 살도록 주님께서 나를 이끌어 주실 것을 믿습니다. 오늘 모든 무거운 짐들, 사람과의 문제든 재정적인 문제든 또 미래에 대한 문제든 진로에 대한 문제든 내 모든 상황에 대한 문제든 주님 앞에 아뢰고 맡기고 또 주님께서 나를 들으시고 도우시는 그런 복된 하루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우리 주님 나와 함께 하실 것을 믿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여러분, 뒤편에 나온 오늘의 묵상 보시면서 개인적으로 묵상하시고요. 오늘 하루 뜨겁게 기도하시면서 하루 시작하시길 바랍니다. 내일은 리마인드 3분 메시지를 통해서 여러분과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오늘도 주님과 동행하시고요. 내일 리마인드 3분 메시지를 통해서 뵙겠습니다. 여러분 승리하세요. 다윗은 우리에게 말하고 있습니다. 배신의 상처로 아파하는 사람들이 있습니까? 내가 복수할 수 없습니다. 그래서도 안 됩니다. 하지만 그 모든 괴로움의 짐을 여호와께 맡기시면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돌보실 것입니다. 나의 삶을 보십시오. 그분은 절대로 당신을 넘어지게 하지 않을 것입니다. 누군가로 인해 상처를 입고 아파하고 있지 않습니까? 우리의 원수는 사람이 아닙니다. 범죄하지 마시고 그 모든 무거운 짐을 여호와께 맡기십시오.